2월 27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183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요엘 2장 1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요엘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요엘서는 소선지서로서 하나님께서 요엘을 통해 주신 예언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세 장의 짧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핵심은 여호와의 날이 임한다라고 하는 예언의 내용입니다. 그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인데요. 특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내용이 바로 요엘서의 내용입니다. 1장 말씀을 보면 요엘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와 악한 행실을 일삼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날인 여호와의 날에는 메뚜기 떼 재앙이 임할 것인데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재앙이 임할 것이라는 예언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엘은 취하는 자들, 농부들, 제사장들을 부르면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새도록 슬피 울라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호와의 날, 특별히 메뚜기 떼 재앙으로 인해서 모든 농작물들이 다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슬퍼하라고 그렇게 예언의 내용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요엘은 제사장들에게는 그저 슬퍼하지 하라고만 하지 않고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해서 성전에서 함께 부르짖으라고 선포했습니다. 영적 지도자로서 이 상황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용서를 구하고 이 심판의 날을 피할 수 있도록 이끌라라고 하는 지시를 내린 건데요. 요엘은 제사장에게뿐만 아니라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라고, 슬퍼하며 부르짖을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이고 이 심판의 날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부르짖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1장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2장에서도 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에 대한 예언의 내용이 계속되는데요. 특히 1장에서 언급되었던 메뚜기 떼 재앙이 2장에서는 두렵고 강한 여호와의 군대가 진격해 올 것이라는 내용으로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산 시온에서 경고의 나팔 소리가 들리고 여호와의 군대가 진격해 오게 될 텐데, 이 여호와의 군대는 이스라엘 편이 아니라 그들을 심판하러 오는 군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며 완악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군대는 그들을 심판할 무서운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기 전에 항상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요엘의 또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요엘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하나님의 군대가 심판하러 올 것이다 라고 선포하지만 이때를 위해서 금식하고 애통하며 마음을 다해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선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죄로 인한 심판이 임하기 전에 속히 하나님께 애통함으로 회개하며 나아가서 심판을 면하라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요엘은 이를 위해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고 지시를 합니다. 모여서 금식하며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고 하는 지시입니다. 회개하며 돌이켜서 심판을 면하기를 원하는 것, 이것은 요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도 요엘이 예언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요엘서는 오늘 본문을 기점으로 내용의 전환이 일어나는데요. 1장 1절부터 2장 17절까지의 내용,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내용은 심판에 대한 경고의 내용과 그리고 이에 대해서 회개하라고 하는 촉구의 내용이 나왔습니다. 메뚜기 떼 재앙에 대한 경고의 내용이 있었고, 여호와의 날인 심판의 날을 선포하고 탄식과 금식, 회개의 촉구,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왔는데요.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2장 18절부터는 이 회개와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회개하고 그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이 기도를 드린 것에 대한 응답으로서 회복에 대한 약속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17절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들의 회개 기도가 나옵니다. 두 가지 기도가 나와요. 하나는 뭐냐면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는 내용이고, 또 하나는 주의 기업을 이방 민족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인데 조롱거리가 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 바로 이 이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18절 19절에 그 응답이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와 간구를 받아주시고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예, 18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그 제사장을 통해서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 응답이 나온다는 거죠. 제사장의 기도를 들으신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19절, 20절 말씀을 보시면 주의 기업을 이방 민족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기도 응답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예, 여호와께서는 재앙으로 인해서 다 사라져 버린 것들, 특히 곡식과 새 포도주, 기름 이런 것들을 다시 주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배불리 먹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방 민족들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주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말씀 내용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비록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지라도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 용서해 주신다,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요엘을 통해서 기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도 주셨습니다. 21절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큰 일로 인해 기뻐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뭐냐 쭉 언급되는데 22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범죄해서 하나님의 심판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 됐지만 그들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께서 그 회개를 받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도 이 요엘을 통해서 주시는 예언의 말씀을 통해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요, 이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물질적인 회복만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영적인 회복도, 영적인 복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28절부터 30절 말씀인데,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비와 불과 연기 기둥이다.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돌이키는 자들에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육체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건 지금 그 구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성령이 임재하는 그 것을 예언하는 내용과 연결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까지 구약의 시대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알렸습니다. 예언, 꿈, 환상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도록 할 텐데 그 시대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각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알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예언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바로 오순절 다락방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약속하신 성령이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고 있으라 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셨는데, 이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 약속하신 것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는 중에 성령이 임함으로 요엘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을 제자들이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이 결국에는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예, 이 예언의 말씀은 결국 그겁니다. 우리가 모든 인류들이 범죄함으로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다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리고 그 구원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데, 예, 이것이 이 신약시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할 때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지만 회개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용서를 구하며 나아가는 자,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그날이 바로 용서의 날이고 회복의 날이고 구원의 날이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31절 32절 말씀 결론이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은 자가 있을 것임이니이다. 예, 이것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그리고 그날에 있을 구원의 약속이 허락되어지는 말씀이다 하는 거죠. 이 말씀 다시 한번 잘 묵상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또 우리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범죄한 모습들, 죄악된 모습들 빨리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부르짖으며 회개하며 나가게 하셔서 하나님 용서의 구원의 은혜를 받는, 회복의 은혜를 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못하는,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늦지 않은 시간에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믿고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